오늘 새벽 이슬 우리 십이월 기도에 올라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다 알 수 없어도 신뢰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신뢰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살다 보면 어, 누군가로부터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해서 들을 때가 있죠. 뭐, 뭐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부모님의 <laughs> 잔소리 같은 그런 말들이겠죠. 뭐 공부했니, 뭐 숙제했니, 뭐 등등 이렇게 늘 반복되는. 아, 그런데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도 이제 뭐 직장 생활할 때 또는 사회 생활할 때 또 신앙 생활할 때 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계속 같은 말을 이렇게 하게 되거나 또는 듣게 될 때가 있죠. 나도 모르게 입버릇처럼 하는 말도 있고 또 상대방도 또 그렇게 하는 말도 있고, 아, 우스갯소리로 여러분 뭐 듣기 좋은 말도 한두 번이라고, 여러분 듣기 싫은 말 뭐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 어떻습니까? 예, 정말 좀 짜증이 나죠. 그리고 그게 사실이 아닐 경우는 더 힘들죠. 정말 사실이라 그래도 듣기 안 좋은 말은 반복해서 들으면 짜증이 나는데, 그게 사실이 아닌데 그걸 계속해서 어, 얘기를 한다. 그럼 정말 괴롭죠. 어제 이제 빌닷은 마지막 세 번째 말을 했죠. 물론 빌닷 개인에게는 세 번밖에 말 안 했지만 총 따지면 뭐 열 몇 번씩 욥은 똑같은 얘기를 친구들로부터 공격을 받았죠. 핵심은 뭐였습니까? 욥, 너 죄인이야. 너 의롭지 않아. 이 얘기를 아무리 욥이 아니라 그래도 여러분, 이 욥기에서 나오는 의인, 죄인 이, 이 개념은 무슨 뜻이냐면 어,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이 어, 뭐 의롭다, 죄인이다 이런 개념도 포함하겠지만 더 구체적으로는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해서, 특정 사안에 대해서 뭐 지금으로 뭐 이렇게 표현해 보자면 뭐 민사겠죠. 그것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다 이런 뜻입니다. 뭐 사실 모든 사람이 죄인이죠. 그러나 다 죄인이라 그래도 여러분 어떤 일, 어떤 특정한 일에 대해서 죄를 안 지을 수 있거든요. 뭐 도둑질 나는 안 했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욥의 입장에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근본적인 죄인은 맞지만 너희들이 말하는 그런 죄는 진 적이 없어.
아무리 어, 얘기해도 이 친구들은 이 듣기 싫은 말, 또 사실도 아닌 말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계속해서 마치 사실인 것처럼 어, 몰아가고 또 험담하고 그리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어제 이제 빌닷도 똑같았습니다. 막 계속 욥을 정죄했는데 동시에 빌닷은 뭘 요구했습니까? 너 의롭지 않아 이렇게 말하면서 동시에 좀 의로워져 이렇게 요구한 것입니다. 서로 모순이죠. 의롭지 않은 인생이라고 얘기해놓고 자꾸 의로워지라고, 뭐 어쩌라는 것입니까? 의롭지 않다고 얘기해놓고 의로워지라고 얘기하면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하여튼 옴짝달싹 없이 그냥 막 퍼붓는 것이죠. 어, 이런 빌닷의 어, 말에 이제 욥이 오늘 조금 좀 강하게 이제 반박을 합니다. 오늘 이제 그 부분을 좀 보면서 결론을 좀 보려고 하는데, 어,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 절과 삼 절. 아, 여러분, 이게 이제 문자로 기록이 돼서 이게 지금 칭찬하는 건지 아니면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건 비꼬는 말입니다. 비꼬는 말. 예를 들어서, 어, 그래서 노란색 칠한 게 제일 중요한데, 참 잘도, 이 도자가 그런 뉘앙스로 읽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이렇게 읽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잘도를 약간 비꼬듯이 상대방에게 이렇게 읽으셔야 되겠죠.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우리로 말하면 뭐, 야, 참 잘한다, 잘해. 이게 잘한다는 뜻일 수도 있고, 문자로 기록하면 어, 이게 잘한다는 뜻인가? 근데 우리가 소리를 내면 어때요? 이 억양에 따라서 상대방에게 들리는 게 다르죠. 그러니까 이, 이거를 직접 우리가 음성으로 듣고 문맥적으로 듣는다면 이거는 빌닷의 공격을, 빌닷의 말을 반박하는 그런 말입니다. 빌닷이 자꾸 뭐 의로워져라, 뭐, 뭐 의가 어떻고 뭐 죄가 어떻고 막 이런 말을 하니까 어, 욥이 빌닷을 향해서 하는 말이죠. 네가 힘없는 자를 그동안 참 잘도 도와줬구나. 기력 없는 팔을 그동안 네가 참 잘도 구원해 줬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네가 잘도 가르쳤구나. 그리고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 이 큰 지식을 자랑한다는 말은 다른 사람에게 이 참된 큰 깨달음을 이렇게 전해줬구나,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이런 뜻이죠. 빌닷아, 네가 언제 응? 살아오면서 힘없는 자를 도와준 적 있어? 라고 하는 아주 반박입니다. 반박. 네가 언제 의로웠던 적이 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네가 자꾸 의로움, 뭐 의로움 입에 달고 사는데 네가 언제 의롭게 살았던 적이 있냐. 마치 바리새인이 자꾸 율법 들이대면서 막, 어, 막 백성들을 막 괴롭혔잖아요. 막 정죄하고 율법을 지켰니 안 지켰니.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잘한다, 이 외식하는 놈들아. 네 눈에 들보부터 빼내라. 막 이렇게 예수님이 막 책망했던 것처럼 지금 욥은 어, 빌닷을 막 책망하는 거죠. 네가 막 나한테 의를 논할 자격이 있어? 네가 나한테 바르게 사는 삶을 논할 자격이 있어? 너는 언제 힘든 사람 도와준 적 있어? 너는 한 번도 그렇게 도와준 적 없잖아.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빌닷의 면전에서 아주 정면으로 그냥 들이박은 거죠. 그러니까 뭐 얼마나 이 욥이 괴로웠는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막 사람이 뭐 이 좋은 말도 한두 번이라고 이 듣기 싫은 말 계속 들으면 이 폭발합니다. 우리 자녀들 혼낼 때도 눈치껏 혼내셔야 되잖아요. 막 예, 몰아붙이면 막 쥐구멍 쥐가 코너에 몰리면 한 번은 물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내면서도 웃겼다가 또 칭찬했다가 이게 혼나는 건지 칭찬받는 건지 이렇게 막 섞어줘야 되는데 막 계속 어, 이 몰아가면 이 사람이라는 게 감정의 동물이니까 이게 폭발하면 감당이 안 되죠. 그러면서 사 절도 볼까요? 사 절도 어, 욥의 공격인데요. 욥이 뭐라고 공격합니까? 아, 빌닷아, 네가 지금 누구를 향해 말하느냐? 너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 거야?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빌닷은 지금 욥에게 말하고 있는데 욥에게 너 의로워져야 돼, 너 죄졌어, 너 의인 아니야. 근데 욥이 가만 듣고 있는데 욥이 빌닷을 아는데 너 지금 그 의로워져라 뭐, 뭐 의 이런 말 하는데 너 지금 그 말 나 들으라고 하는 말이야? 아니면 너 들으라고 하는 말이야? 너랑 나랑 누가 더 의로운지 한번 비교해 볼까? 지금 소위 말해서 그런 말투입니다. 너 지금 누구를 향해서 이런 말 하는 거야? 그리고 누구의 정신이 너에게서 나온 거야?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너 지금 누구한테서 주워들은 말들을 너 지금 지껄이고 있는 거야. 이런 뜻입니다. 너도 지금 하지 못하는 그런 행동들을 나한테 하라고 막 요구하는 거. 마치 우리 부모님들 학생 때 공부 잘하셨나요? 제가 봤을 때는 저를 포함해서 별로 뭐 그렇게 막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자녀들 성적표를 막 갖다 대면서 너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공부를 못하냐? 누굴 닮긴 누굴 닮아요? 나 닮았지. 그래서 칭찬을 해주시, 아유, 너는 아빠보다 공부를 엄청 잘하는 거야. 제가 우리 아들한테 아빠 중학교 때 성적 얘기해 주니까 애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와, 아빠 그렇게 무식했어? 막 용기를 가지면서 막 제가 성적을 다 공개해 줬거든요. 아빠는 몇 등 했고 몇 등 했고. 근데 우리 아들은 저보다 훨씬 등수가 좋았어요. 근데 애가 막 성적에 막 눌려가지고 막 이러고 있길래, 야, 너는 정말 잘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뭐 대충 부모님들 이 막 속상해가지고 하는 말이지만 사실은 나도 그렇게 공부 잘 못해놓고 막 자식한테 너는 공부를 왜 이렇게 하네. 여러분, 누구 들으라고 하는 말입니까? 나 들으라고 하는 말입니까? 아니면 자식한테 하는 말입니까? 지금 빌닷의 말이 막 의를 얘기하고 막 의로워져야 된다고 그러고 막 회개하라 그러고, 야 빌닷, 너 지금 누구 들으라고 하는 말이야? 나 들으라고 하는 말이야? 너 들으라고 하는 말이야? 그리고 너 그런 말 누구한테 주워 듣고 하는 말이냐? 너도 잘 못하는데 지금 누구한테 그런 말 들었어? 아마 조상들로부터 그런 말 들었겠죠. 어릴 때부터 여러분 이 부모님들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로부터 계속 말을 들으면 그게 내 머리에 박히거든요. 아마 빌닷은 조상들에게 배운 이 규범적 지혜, 그걸 가지고 계속 자기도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욥을 막 공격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조상들이 뭘 가르쳤겠습니까? 콩 심은 데 콩 나는 법이야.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 이런 원인과 결과, 인과 응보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교훈들을 어릴 때부터 많이 듣다 보니까 이 욥의 이 모습을 전부 그걸로만 판단하고 자기도 그렇게 못 사면서 욥을 막 정죄하고 회개하라 그러고, 참 이게 누구한테 그거 배운 거겠어요? 그렇죠. 전부 조상들한테 그냥 주워들은 이 서당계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다고 이 너무 많이 들으니까 그게 마치 예, 들은 게 자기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막 욥을 공격하니까 욥이 화딱지가 나는 거예요. 네가 그런 말할 자격이 있냐? 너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한번 다 읊어줘? 나는 너의 과거를 다 알아.
한번 읊어줘. 이런 지금 욥의 지금 태도인 거죠. 여러분, 우리 조상들에게 배운 지혜가 정답이긴 하죠. 콩 심은 데 콩 나는 게 맞습니다. 팥 심은 데 팥 나는 게 맞죠. 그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상들로부터 배운 그 규범적 지혜, 뿌린 대로 거둔다는 그 하나님이 정해놓은 규범적 지혜, 여러분, 그 지혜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욥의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욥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우리가 배운 것으로 그 수학 공식처럼 탁탁탁 모든 삶을 다 해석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배운 그 공식 쪼가리 몇 개 가지고 적용해 보려니까 적용이 안 되는 게 너무 많다. 대표적으로 지금 자기 자신이 그런 거예요. 지금 욥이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에게 이런 재앙이, 이런 질병이, 이런 고난이 닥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양심을 걸고 욥이 막 가슴을 치면서 나는 아니라고 아무리 그래도 친구들은 뭐예요? 하, 저기 저 지금 정신을 아직도 못 차렸다고, 아직도 자기가 순전한 줄 안다고, 아직도 자기가 의로운 줄 안다고 막 손가락질하면서 막 공격을 해대니까 욥은 욥대로 미치고 친구들은 주서들은 풍월이 있으니까 그걸로 막 공격하니까 친구들도 막, 막 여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그래서 욥이 설명을 합니다. 지금 자기에게 닥친 일, 그거 인과응보의 원리에 의해서 자기가 죄를 져서, 내 새끼들이 죄를 져서 죽은 게 아니야. 내가 죄를 져서 이 고난이 온 게 아니야. 하나님은 그 법칙을 만드셨지만 지금 그 법칙의 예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야. 이걸 어떻게 설명하느냐 한번 볼까요? 우리 육 절, 칠 절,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하는데 뭐 굉장히 철학적인 얘기인데 쉽게 얘기하면 육 절은 스올과 멸망, 스올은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니까 여러분, 산 사람은 그곳을 경험해보지 못한 곳이죠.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이게 어떤 곳인지. 듣기는 듣고, 야, 죽으면 어디 사람이 간다더라. 아, 그러니까 이게 주서들은 풍월로만 알지 실제 가본 적은 없어요. 욥도 그 누구도 살아있는 사람은 갈 수 있는 공간이 아닌 것이죠. 그 다음에 칠 절은 무슨 말입니까? 허공, 땅, 허공이라고 되어 있지만 정확하게는 하늘입니다. 하늘. 하늘과 땅을 여러분, 우리 인간이 다 측량할 수 있습니까?
뭐 지금이야 뭐 지질학도 있고 뭐 천문학도 있고 그래서 나름 하늘과 땅을 연구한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래도 하늘과 땅에 대한 연구는 여러분 가장 가까운 달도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하늘에 있는 모든 것 또 땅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하신 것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십이 절은 또 뭐예요? 바다, 그 다음에 라합. 라합은 바다에 산다고 하는 이 생물체를 말하는 것인데, 예, 기생 라합이 아닙니다. 이 바다 속, 여러분 우리가 요즘은 뭐 워낙 바다 속에도 연구를 많이 해서 나름 알고 있지만, 이 당시 사람들은 어때요? 바다 속에 뭐 일 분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뭐 이게 뭐 산소 호흡기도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육 절, 칠 절, 십이 절은 전부 우리 인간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죽음의 세계, 하늘과 땅, 그리고 저 깊은 심연인 바다, 이 모든 세계를 지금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하나님은 이건 뭐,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 죽음의 세계, 그리고 하늘과 땅에 하신 일, 바닷속 깊은 곳에 하신 일, 인간은 도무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알 수 없다. 이게 지금 욥이 하고 싶은 말이면서 동시에 그거를 뭐예요? 자기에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너희들이 내게 닥친 일을 이렇다 저렇다 막 판단하고 재단하고 평가하고 야단도 치고 조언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행하신 일이 이거라고, 이것이 원인이라고 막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알 수 없듯이 하늘과 땅, 그리고 죽음의 세계, 저 깊은 바다, 모든 곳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 인간이 알 수 없듯이 지금 우리 나에게 닥친 일, 지금 이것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 나도 이해가 안 된다. 나도 지금 본인인데, 내가 지금 해당하는 사람, 내가 고통받고 있는 사람인데 도무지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는지 아무리 아무리 원인을 찾으려 그래도 못 찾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좀 대답 좀 해주시라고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아무 말씀도 안 하신다. 혹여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마치 수학 공식 깨닫듯이 깨달을 수 있다 할지라도 십사 절을 보세요. 보라, 이런 깨달음들은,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행사, 일의 단편이다.
아주 조금 아는 것이다. 아, 바다가 어떻고 하늘이 어떻고 땅이 어떻고 죽음이 어떻고 막 이런 거를 우리가 깨달아서 막 떠들어댄다 할지라도 그건 어떤 지식입니까? 아주 조각난 지식일 뿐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 아, 뭐지? 이 온전하게 다 얘기해 주는 소리가 아니라 그저 조금 속삭이는 정도. 여러분, 어떤 사람은 성경이 하나님을 다 설명해 준다고 얘기합니다. 정답을 말씀드리면 틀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말해주는 책이지만 다 말해주는 책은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게 요, 여기에다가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찬송에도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거 다 기록할 수 없, 그게 정답입니다. 정답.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뭐, 성경을 최소한의 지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아, 이 정도라도 이것도 우리도 버겁습니다. 이걸 어떻게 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걸 다 이해하겠습니까? 그리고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라. 이게 지금 정, 정답이죠. 누가 능히 하나님이 하시는 행사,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누가 다 깨닫고 누가 다 그거를 헤아릴 수 있겠냐. 그러니까 욥이 지금 하는 말을 이해하셨습니까? 너희들 제발 나를, 너희들이 그 어디서 주워들은 그 지혜를 가지고 나에 대해서 지금 닥치는 환난, 고난을 다 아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 좀 하지 말아다오. 하나님이 너 지금 저주하신 거야. 하나님이 지금 어, 벌 내리신 거야. 너 죄, 죄져서 이렇게 된 거야. 맞을 수도 있지만 지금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뭘 굳이 그 사람을 우리가 죄인 만들어서 막 몰아갈 필요가 없죠. 여러분, 오늘 욥, 욥의 이 얘기를 들으면서 무엇이 진짜 참된 지혜냐? 우리가 조상들에게서 배운 지혜가 모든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지혜냐? 아니면 이 성경, 우리가 이 성경도 다 모르지만 성경에서 뭐 몇 구절 중요한 구절이라고 뽑아갖고 암송하고 다니는 구절들 있잖아요. 그게 마치 기독교를 다 설명하고 하나님을 다 설명하는 말씀인 것처럼 그거 막 머릿속에 암송해가지고 그걸로 막 해결할 수 있는 이 조각난 성경 지식이 진짜 지혜냐?
아니죠. 진짜 지혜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진짜 지혜는 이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마지막으로 십일 장 삼십삼 절을 볼까요? 이게 진짜 지혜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어, 하나님을 깊게 아는 우리 사람이 기독교 역사상 누가 있을까 싶잖아요. 그런 사도 바울의 글들을 읽으면 신구약, 구약을 뭐 자유자재로 넘나들면서 어, 설명하는데, 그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잖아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 헤아릴 수 없고 그의 길, 그가 하시는 일 우리가 찾을 수 없다. 이게 진짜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는 모든 것을 다 통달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 내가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다는 것. 더군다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내가 다 알 수 없다는 것. 그게 진짜 지혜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다 알 수 없어도 신뢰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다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 알 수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닥친 일들을 우리가 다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까? 모릅니다. 어제 말씀을 준비하는데 긴급 기도 요청 문자가 이렇게 왔어요. 저희 교인이 아니라 저희 동기들이죠. 저희 친구들. 평생을 이제 결혼도 하지 않고 아프리카 선교사로 헌신했던 동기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지금 이제 암이 더 이상 손 쓸 수 없을 만큼 전이가 돼서 지금 치료하고 있는데, 어제 긴급으로 이제 문자가 오기를 열이 사십 도까지 올라가서, 이 암 환자에게 열이 사십 도 올라가는 거는 너무 위험하잖아요. 우리 건강한 사람도 열이 사십 도 올라가면 뭐 정신을 막 헤매는데, 그래갖고 어, 긴급하게 이제 병원을 가서 이제 해열제를 맞고 해서 삼십 뭐 한 팔 점 오 도까지 낮아지긴 했는데, 지금 병원에서 이 지금 소위 말하는 패혈증이 의심이 된다고 하는 이제 그런 소견을 받고 이제 긴급으로, 패혈증은 굉장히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문자를 받고 이제 답을 잠깐 하면서 그 자리에서 이제 잠깐 기도를 했는데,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 얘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제 친구니까 아직 오십 대잖아요. 한참을 더 사역을 하고 평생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겠다고 그렇게 헌신한 친구인데 얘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하나님 이렇게까지 고생을 시키는지 저도 묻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하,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얘가 뭐 우리가 욥의 친구들처럼 얘가 지금 남 모르는 막 죄를 져가지고 하나님이 막 벌을 한다고 내가 생각을 해야 되나? 이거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우리가 다 알 수 없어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이 좋으신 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궁극적으로 선하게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다. 여러분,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또 상대방에게 일어나는 일, 그거 해석하느라고 여러분 감정 소모하거나 시간 소모할 게 아니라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여러분, 우리 저 사람에게 일어난 고난을 우리가 해석한들 뭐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분석해서 저 사람 귓구멍에다가 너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너 이거 회개해야 돼, 이렇게 얘기한들 여러분 그 사람을 우리가 바꿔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벌러지 같은 인생, 구더기 같은 인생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신뢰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은 연약한 동료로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상대방의 아픔, 고통을 품고 또 기도해 주는 것이 진짜 지혜고 그것이 진짜 겸손인 줄로 믿고, 오늘 십이월 마지막 한 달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아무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때마다 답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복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